겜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어떤 게임을 해볼까? 화면에 보이듯이 픽셀 하우스 신기한 저택에서 탈출하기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겜돌이가 가보자. 아헤헤, 희망아 기다려. 에헤헤 에헤헤 기다려 기다려. 희망이는 멍멍이구나. 망 망망 망망. 알았어 알았다고. 너무 보채지 말어. 망 망망망 망망망망망. 어, 목줄을 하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공원. 그래, 목줄을 해야지 나갈 때는. 이 깜빡했나 봄. 안개가 짙어지네. 여긴 자주 산책하던 길인데 안개가 이렇게 끼는 건 처음이네. 어, 그러네. 이거 빨리 집으로 되돌아가야 하는 거 아니야? 앞이 잘 안 보여. 희망아, 위험하니까 이제 집에 가자. 망망 망망 망망망망. 점점점점. 어라? 뭐지 이거? 갑자기 갑자기 너무 졸려. 희망아, 미안해. 내가 좀 아이, 졸려, 아, 졸려서. 졸리다고 길바닥에서 이렇게 쓰러져 자면 안 되지. 입 돌아가. 큰일나. 큰일 난다고. 일어나. 망망 망망망망. 네 친구라면 괜찮단다. 잠들었을 뿐이야. 어, 뭐야 이거? 어, 뭐 다른 사람이 왔네. 놀래켜서 미안하구나. 사실은 너희들에게 부탁이 있어서 말이야. 아, 근데 저 꼬마는 자잖아 지금. 도와주게. 나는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너희들이라면 분명히. 제발 부탁하네. 아, 강아, 강아지한테 이렇게 사정을 해서 뭐 하자는 거야 이 할아버지 지금. 강아지한테 왜 그러는데. <laughs> 왜, 왜 그러셔. 망망 망망망망. 그렇지, 강아지는 말을 못 알아듣잖아. 이거 어떻게 돼. 망망. 희망이가 짖는 소리. 망망 망망망망. 어, 우와, 희망이가 지금 끌고 온 거야? 그건 아닐 텐데. 뭘까? 뭐야 이게. 어, 게임 시작된 것 같다. 아, 여기서 이렇게 뭐 막 눌러갖고 뭔가를 하는 것 같아. 여긴 어디지? 난 분명 희망이랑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졸음이 쏟아져서, 아, 그 다음에 뭐가 어떻게 되었더라? 아, 기억이 안 나. 난 누구? 여긴 어디? 모르는 집인 것 같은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 아무튼 이 방에서 나간 뒤 누가 있는지 찾아보자. 어떻게? 즐기는 방법. 아, 이제 게임 설명. 저택 안에 여러 장소를 터치해보면서 수수께끼를 풀어보자. 여러 번 터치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인내심을 가지고 <laughs> 찾아보자. 이게 좀 빡세다는 이야기를 벌써 하네. 좀 어렵다는 이야기를. 그래, 어려울 수 있어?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요걸 눌러. 요걸 누르면 밑에 샵도 나오고, 가게. 가게 들어오면은 상품을 판매한다고? 뭘 파는데? 어? 이게 뭐야? 일본 사이트로 넘어가 버리네? 아, 저런 굿즈 같은 걸 파나보다. 됐어. <laughs> 그런, 그런 거 말고. 왼쪽 밑에 설정 들어가면은 음, 뭐지? 그래, 뭐 요런 게 나와. 별거 아니야. 자, 그래서 뭘, 뭘 어찌 하면 돼 이거? 어, 뭔가 확대가 된다.
문을 눌러서 방탈출 같은 그런 느낌이네. 이 문에는 열쇠가 걸려있는 것 같다. 어쩌지? 열쇠를 어디서 구한다? 열쇠를 찾으란 이야기지. 요 뒤에 있지 않을까? 할아버지가 찍혀있는 조금 쓸쓸해 보이는 사진이다. 아까 그 할아버지가 나를 이 집으로, 주인공을 이 집으로 끌어다가 눕혔나 보다. 어, 쓸쓸해 보인다고? 그, 뭐 내가 어째? 그, 그 뭐 어째? 내가 뭐 어떻게? 어, 서랍. 서랍 열어서 뭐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이건 뭘까? 요런 버튼도 있고 순서대로 뭔가 눌러야 될 것 같지 이거? 어... 어... 어? 이야, 이게 뭐야? <laughs> 얻어걸림. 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열쇠. 이거 나가는 열쇠잖아. 아, 이렇게 쉽게 되다니. 그냥 막 누르다 보면 돼. 그냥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그냥 막 눌러. 방금 어떻게 했는지는 영상을 돌려서 각자 찾도록 하고, 음, 아무튼 얻어 걸렸어. 됐어. 그만 봐. 나가. 다른 거는 요런 거 볼 수 있나? 서랍 열 수 있고. 손잡이가 없어서 열 수가 없다. 설마 손잡이도 찾는 게임인가 이거? 어, 요게 뭐야? 이 책은 뭐지? 예쁜 돌이 박혀있다. 타이틀은 곤란할 때 읽는 책? 일단 가지고 있어보자. 곤란해지면 한번 읽어볼까? 어, 아, 힌트구나 저게. 이 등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거의 도트 그래픽으로. 어, 여기, 요, 요것도 열쇠인데? 요거 다 눌러봐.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더듬더듬 다 더듬어. 이거 보니까 동그라미, 아, 일 번 네모 동그라미 음표, 네모 동그라미 음표. 그 순서네. 아, 저기 나왔구나. 네모 동그라미 음표. 그렇게 눌렀나 내가? 아, 모르겠어. 아무튼 됐어. 얻었으면 됐어. 얻어 걸렸으면 됐어. 그래서 이게 뭐 이 손잡이는 내가 찾는 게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이 뭐 끌어다가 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 일단 방을 나가면 될 것 같아. 나가자. 어떤 열쇠일까? 뭔가 이 열쇠 같아. 이걸 눌러서 이렇게 열쇠가 열린 것 같다. 아, 열쇠가 열렸다기보다는 문이 열렸겠지. <laughs> 이거, 이거. 열쇠가 열리다니. 열쇠는 문을 여는 거야. 자, 이제 탈출해. 아, 이런 방이 지금 둘, 넷, 다섯 개나 더 있네. 문이 많이 있네. 다른 방으로 들어가려면 전용 열쇠가 필요한 것 같다. 지금 이 밑에 열쇠는 이 방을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를 누르면 뭐야 이거는. 강아지 뽑기 게임. 강아지 뽑기 판매 중. 어, 강아지. 강아지 갈아치우는 거야? 진짜? 뽑기를 누르면은 뽑아지나? 빠라바라밤빰. 요, 요 동전 다섯 개 있어. 하나 뽑아. 막 뽑아. 매번 다른 종류가 나오고. 카드를 미는 강아지. 아하, 초레어야. 초레어야, 초레어. 이번에는 강아지 옷장. 이거를 얻어서 뭐 어쩔? 설마, 설마 방금 장면에 보이는 그 방들을 이걸로 꾸미는 건 아니겠지. 쾌변 강아지. 뭐 이게 뭐 깍두기 그래픽이라 잘 보이진 않아. 이거를 사용하기.
요것도 사용하기. 사용하기라면 뭐가 바뀌어? 사용하기. 뭐가 바뀌겠지? 안 바뀐 말고. 취, 안 바뀐 말고. 자, 이 열쇠를 사용해서 여기. 그럼 오픈이 되고 일로 가라고. 가라고. 어, 왔다 왔다 왔다. 역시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외출 중인가? 멋대로 들어왔다고 혼나면 어쩌지? 누가 돌아오기 전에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음, 아, 이제 또, 또 방탈출 시작된 거지. 아, 저거 저거 이게 푸는 거야. 이 서랍에 뭔가 있, 있어, 이거 있어. 저걸 알기 위해서는 아, 페이스트 카페, 마이너, 아니 뭐, 뭐 이런 것들이 있어. 아무튼 저게 뭔지 모르겠어. <laughs> 요걸 누르면은 어, 아, 에프엠제이에이, 에프엠제이에이 순서대로 누르는 거야. 자, 음, F, M, J, A. 응, 아니야. 그냥 <laughs> 순서대로 누르는 건 아니야. 그냥. 근데 이거 왜 있어? 야, 왜 있어 이거? 어? 요거랑 연관돼 있나? 음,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 있나? 아니야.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이건 뭘까? 사삼이일 세모. 요게 힌트 같기도 하고. 그치? 이건 뭘까? 비밀번호를 내가 어찌 알음? <laughs> 아니, 비밀번호 비밀번호를 내가 <laughs> 이거, 이거 뭐 어떻게 해서 푸는 것 같고. 우와. 어, 뭐야 이거는? 건전지 같은 것 같은데? 건전지로 뭔가를 작동시켜갖고. 건전지 맞아? 어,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laughs> 이게 뭐야? 어, 등 껐다 켜. 안 돼. 지금 본 것 중에 분명 힌트가 있어. 분명히 지금 본 것 중에 힌트가 있어. 자, 힌트를 보자. <laughs> 동영상을 보고서는 아니야, 힌트를 그냥 봐. 소유 중인 힌트 없어? 어, 광고를 보고 왔고 기본 하나 정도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피씨 화면의 비밀번호의 힌트와 레코드 자켓을 확인해보자. 한 번 더 보면 정답을 볼 수 있고 바로 피씨 화면 비밀번호를 알 수 있는 거지. 아, 그래. 그냥 열심히 막 풀어도 되지만 이 광고를 보고 풀 수도 있는 거지. 레코드 자켓은 설마. 자, 이거 아니야? 사공일이 팔칠삼오 구삼오일 칠육이공. 이거 이게 이게 저기 저기 비비, 비번 아니야? 여길 보면은 <laughs> 비번 저걸 봐도 모르겠어. <laughs> 근데 비번에 대한 힌트야. 힌트가 뭐라고? 아, 방금 힌트 사라졌어. 방금 얻은 힌트. 아, 화면의 비밀번호의 힌트와 레코드 자켓. 레코드 자켓을 확인해보자. 그러니까 뭐 요거 중에 사공일이 팔칠삼오 둘 중에 하나 입력해봐. 사공일이, 사공일이부터 사공일이 아니야. 그러면 팔칠삼오 아니야. 아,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나머지 두 개. 자, 구삼오일 칠육이공 구삼오일 칠육이공 외워야 돼. 외워야 돼. 구삼오, 구삼오공 칠육오일 구삼오공 아니야.
칠육오일. 아니야. <laughs> 구삼오공이 맞긴 했었어? 맞았어. 아, 구삼오일이네? <laughs> 구삼오일. 이런 것도 어, 잘 외워야 돼. 구삼오일. 자, 구삼오일. 어, 맞아. 맞아. 저 네 개 중에 하나였는데 그냥 뭐 찍는 거야 이거는? 야, 여기 또 힌트가 있을 것 같아. 이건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의 일기인가? 오늘도 꿈돌이와 산책을 했다. 매일 하는 일과지만 나이를 먹으니 체력적으로도 힘이 든다. 뭔가 아까 그 할아버지 느낌이 드는데 이거 글쓴이가. 그래도 꿈돌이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면 저절로 힘이 솟는 것 같다. 어쩌면 내가 이렇게 오래 살고 있는 것도 꿈돌이 덕일지 모르겠다. 젊을 적에는 일만 하느라 가족도 만들지 못했는데. <laughs> 가족을 만들지 못했구나. 그렇구나. 결혼을 못했다 이거지. 꿈돌이가 온 뒤로는 쓸쓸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 새끼 때부터 장난을 좋아하고 고집이 세고 손이 많이 가는 데다가 지금도 버거울 때가 있지만 그래도 덕분에 매일 즐거울 것 같다. 그러고 보니 꿈돌이 사료가 슬슬 떨어질 듯. 잊기 전에 사러 가기로 하자. 꿈돌이 사료. 음, 모르겠어. <laughs> 힌트가 되는 이야기야 저거? 어허, 이 사진들 뭔지 모르겠어. 이거 봐라. 일이삼사. 우산 번개. <laughs> 우산, 우산 번개 작은 애 큰 애. <laughs> 자, 우산 번개 작은 애 큰 애. 어, 그게 여기 어디 있었는데? 이거 아니고. 여기 어디 있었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분명히 어디 있었단 말이야. 어디 있었어? 아니, 아니, 아니. 어디 분명히 있었는데. 아, 이거 아니고. 어디 있었다고? 있었다고? 여기야. 아, 우산, 번개, 작은 애, 큰 해. 작은 애, 큰 애, 작은 애, 큰 애. 아니야, 아니야. 우산, 번개, 작은 애, 큰 애. 아니야. <laughs> 아, 우산, 번개, 작은 애, 큰 애. 우산, 번개, 작은 애, 큰 애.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러는데. 나한테 왜 이러는데. 힌트를 또 보고 오자. 음, 이건 클리어했으니까 다른 힌트를 한번 보자. 자, 날씨 변화의 순서를 잘 확인. <laughs> 누가 그걸 몰라서 못해. <laughs> 누가 그걸 모르냐고. 누가 그걸 모르냐고. 우산, 번개, 작은 애, 큰 애. 이건 비온 뒤 흐리고 흐리고 해가 뜬다는 거 아니야. 이거는 구름에 번개. 우산, 번개, 작은 애, 큰, 아니요? <laughs> 아, 여기는 집 아니야. <laughs> 야, 맞잖아. 어, 요건가? 요 우산인가? 우산, 번개, 작은 애, 큰 애. 이게 아니라고? 이 우산. 분명히 구름 번개야. 그 다음에 비온 뒤에 흐리고 그리고 우산에다가 이렇게 <laughs> 아니 모양 모양. 이거는 너무하다. 이거는 좀 억지다. 한번 정답을 보자. 광고 또 보고 와야 돼. 음, 피씨 화면에 태양 모양의 아이콘이 있으므로 터치해서 열어보고 표시된 일기예보 순서대로 우산, 구름, 번개, 구름, 태양, 태양이다. 이 순서대로 레코드 아래의 서랍에 있는 이걸 누가 몰라? 아, 근데 여섯 번 누르는 거야. 우산 누르고 구름, 번개, 구름 맞잖아. 우산, 구름, 우산, 구름, 번개, 구름, 태양, 태양. 우 여섯 번? 우산, 구름, 번개, 구름, 태양, 태양. 왜 태양을 두 번 누르냐고. 이거는 억지잖아. 억지로 이렇게 만들어. 이거는, 이건 인정 못해. 노인정. 말도 안 돼. 야, 이거는 아까 그 피씨 그 안 돼, 안 돼. 이건. 이건 억지야. <laughs> 억지라도 가자. 열린 소리가 났다. 그 뭐가 들어있겠지? 열쇠를 얻었다. 오호. 이 열쇠는, 이 열쇠는 여기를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어, 여기서 뭐 풀어야 되지 않아? 이런 거. 이거 뭐 푸는 거 아니었어? 페이크야? 이거는, 이것도 뭐 푸는 건 아니었어. 어, 그냥 뭐 이 템을 얻어서 가면 되는 건가? 이 건전지 얻었잖아. 그래, 요것도 있었잖아, 요거. 요것도 뭔가 푸는 게 있는데, 어, 요걸 쓰는 건가? 아닌데? 요거를, 요거를 여기다 끼는 거 아닌데? 또 뭐 푸는 게 있어? 보자 한번. 아니, 아니야. 그냥 여기서 다 풀었나 보다. 그래? 그러면 다른 방 가보자. 됐어, 다른 방 갈 테야. 여기 가서 또 뭔가를 풀면 되지. 가라고! 빨리 가라고! 아까 봤던 일기를 보면 할아버지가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어느 방에 있는 걸까? 그리고 일기에 적혀있던 꿈돌이는 아마 애완동물이겠지? 그렇다면 꿈돌이도 어딘가에 있다는 건데. 꿈돌이가 설마 서랍 같은 데 있진 않겠지. 리모컨 이거 막 찍어, 막 찍어. 자, 막 찍어. 네 개니까 막 찍어. 막 찍어, 막 찍, 막 찍어. 막 얻어 걸려. 안 돼? 아, 건전지. 건전지가 없었어. 그리고 건전지 하나 더 찾으면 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쩐지 작동이 안 되더라. 건전지가 액자 뒤에 숨어있나? 이거 뭐야? 이건 아직 힌트가 없고. 요 강아지. 어, 일, 이, 삼. 일, 삼, 이, 삼, 이, 일. 색깔이 바뀌네. 색깔이 바뀌어. 이건 힌트가 찾아보면 있을 거야. 음, 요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음, 아무것도 아니야. 요건 뭐야? 요건 뭐 장식인 듯. 나가. 아, 어디 힌트가 있을까? 여기 건전지 같은 게 있... 아, 어, 요거도, 요거도 건전지 꽂는 게 있네. 건전지가 상당히 모자른데? 개밥 그릇. 아무것도 없어. 갑자기 끊긴 음악. 무서워. 야, 음악이 잘 나오다가 왜 끊겨? 아, 건전지를 하나 더 찾았다. 이게 여기서 어, 어, 여기 색깔이 있네? 어, 이거를 또 넣어. 그리고 일, 이, 삼, 사. 건전지가 뭐, 야, 건전지 넣었잖아. 왜 그러는데? 장난?
건전지 충전. 아하, 충전을 해야 되네. 그러네, 여기 충전기였어 이게. 충전을 하고 일 분 뒤에 오라고? 일 분 동안 충전을 해야 돼 이거? 그동안 뭘 하면 되지? 힌트를 찾으면 되지. 요거는 일, 이, 삼. 아니야, 이거 건전지를 리모컨 넣어서 거기다가 뭔가 하는 것 같아. 요런데 아무것도 없잖아. 그치? 개밥그릇 왜 나오는 거야, 개밥그릇은? 자, 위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 없는 것 같지? 볼 거 다 본 것 같지? 자, 없지, 없지, 없지? 이제 남은 건 요거란 말이야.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뭐야 이게? 순서대로 막 누르면 돼? 어? 막 누르면 돼? 막 누르면 돼? 막 누르면 돼? 안 돼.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 색깔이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색깔이 있고 각각 색깔을 맞추는 것 같고, 그 색깔은 아까 리모컨 여기서 뭔가 하는 것 같지? 뭔가 하는 것 같지? 티비를 키면 뭔가 나올 것 같아. 아하, 건전지를 얻어야겠군. 건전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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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안 해? 빨리 빨리 충전 안 해? 지금 빼면 어떨까? 안 빼죠. 삼, 이, 일. 자, 건전지 나와. 건전지 나와. <laughs> 안 빠져. 망, 망했어. 어, 됐다 됐다. 이제 됐다. 이제 이 건전지를 당연히 여기다 넣어야겠지. 여기다 뒤집어서 여기다 이렇게 뿅, 뿅, 뿅 넣고 뒤집어 다시. 그럼 켜져서 테레비를 켜. 그럼 테레비에서 이제 뭔가 나올 거야. 그치? 아니야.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이 테레비 뭐가 이상한 게 나오는데? 그 다음 리모컨으로 일 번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일, 이, 삼, 사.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리모컨이 가리잖아. 일 번은 이렇게 요상한 모양. 빨간색. 그래봐야 뭐 빨간색 정도 느낄 수 있고. 이 번 화면을 가리지 마라. 이 번 빨간색 사과 세 개? 삼 번 어? 꽃무늬? 사 번 이러다 건전지 또 다 다는 거 아니야? 선인장. 삼 번, 이 번, 일 번, 일, 이, 삼, 사 네 개뿐이 없고 꺼버려 그냥. 일 번 누르면 <laughs> 분명히 요거는 이제 저 색깔 해서 요걸 맞추는 것 같은데 각자 추리해봐. 나는 힌트를 볼 테야. 자, 여기 힌트 없음? 어, 여기 힌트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네. 아, 최초 힌트는 동영상 봐야지. 힌트를 보자. 힌트를 봤더니 강아지 그림 밑에 숨겨진 버튼 숫자와 색에 관련된 가전제품은, 아, 누가 그걸 몰라서 누가 그걸 몰라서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하다 보면 이 힌트가 힌트가 아니야 이건. 그래, 가전제품은 당연히 이게 아닐까? 이거? 가전제품 요거잖아. 그리고 파빨초, 파빨초노? 파빨초노?
파, 빨, 초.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뭔가 있는 것 같고. 노. 아, 이, 이, 이 답까지 보자. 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 정답이나 한번 보자. 자, 강아지 아래에 있는 버튼 이일삼 리모컨으로 티비 채널을 돌려보자. 채널 이는 초록색, 일은 파란색, 삼은 빨강색? 진짜? 이게 맞아? 이일삼이고 채널 이일삼 돌리면 초파빨이라고? 이일삼이 초파빨이라고? 자, 이, 아, 배경색, 파, 아, 아, 배경색. 이런. 그래, 얼추 맞긴 해. 이런. 이일삼 아닌데? 이일삼 아닌데? 삼일이인데? 초, 파, 빨이 아니잖아. 삼일이잖아. 삼일이. 삼일이면은 자, 리모컨으로 삼 번 빨, 파, 초, 빨파초를 입력하면 된다 이거지. 자, 알았어. 빨, 파. 아, 색깔을 맞추자마자 바로 열쇠가 나와버리네. 아니, 그러면은 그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페이크라는 거야? 이런 페이크가 있나? 이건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거야? 그래? 열쇠. 세 번째 방 열쇠를 찾았어. 근데 뭔가 이 게임, 어, 이거 내가 다 풀면 안 되지. 다 풀면은 이 게임 하는 사람 재미가 없지. 직접 해봐야 재밌는 건데. 강아지 뽑기나 두 번 더 해보자. 뽑기를 돌려. 광고를 보고도 돌릴 수 있고, 그러니까 뭐 화면 구성 같은 거 그런 꾸밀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 부자 강아지. 요것도 사용하기 뿅. 부자 강아지가 이제 매달려 있는 건가? 그러네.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게? 그냥 요런 장식 같아. 음, 그래. 별거 아니군. 그래, 진짜 별거 아니야. 자, 세 번째 문 가볼까? 이렇게 열어서 입장을 할 수 있고, 네 번째, 다섯 번째 문 말고도 뭐 다른 곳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 방은 어둡네. 앞이 잘 안 보여. 불을 켜야 되는구나. 이거 이거 불을 먼저 켜야 돼. 아, 이 웬 똥이야? 뭐야 이게 똥, 똥이 아니야? 핀 같은 건가? 그리고 뭐 여기서 얻은 것도 다른 방, 이전의 방 가서 여기서 또 뭐 해결하고 여기 해결하고 여기 해결하고 여기 해결하고 그렇게 하는 퍼즐 비슷한 게임 같은데, 이 이후에 그리고 엔딩 스토리가 조금 궁금하긴 하네. 근데 내가 다 풀어버리면은 플레이하는 재미가 없을 테니까 각자 해보고 난 여기까지. 이런 게임.